네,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이런 내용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도 배웠죠. 자, 그때는 이 각이 60분법으로 주어졌습니다. 근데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이 중심각의 크기가 60분법이 아니라 라디안이죠. 여러분, 라디안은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예요. 그래서 우리 중심각의 크기를 길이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호도법을 배웠기 때문에 자, 새롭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하고요. 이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자, 우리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 정비례하죠. 자, 중심각하고 넓이가 정비례하기 때문에 요 부채꼴하고요. 한 원에서 자, 이 부채꼴하고 이 원하고 비례식을 세우면 끝납니다. 봅시다. 자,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얼마죠? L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원둘레 공식이 뭐더라? 2파이 R이었죠. 2파이 R. 기억나십니까? 자, 그리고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대응되는 이 중심각이 세타인데 세타가 지금 라디안이에요. 자, 그랬을 때 얘들아, 원은 한 바퀴 이제 360도라고 하면 안 돼. 호도법으로 나타내줘야지. 2파이죠. 여러분 2파이라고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우리 내항과 외항의 곱을 한번 곱해보자고요. 그러면 2파이 L은 2파이 R 곱하기 세타. 양변에 2파이 2파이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R 세타가 되더라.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요. 자, 얘하고 얘를 곱한 것과 같더라라는 겁니다. 외울 수 있을까요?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자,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하면 된다? 곱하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부채꼴의 넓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넓이도 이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할게요. 그럼 우리 원넓이 구하는 공식이 파이 R 제곱이었던 거 기억나시죠? 부채꼴의 중심각이 세타고요. 자, 원의 중심각 360도라고 하면 안 돼요. 이제 2파이라고 해야 되겠죠. 오케이. 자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 하고 이 식을 세우게 되면은 2파이 곱하기 S는 그죠? 자, 파이 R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? 자, 파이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요. 자, 2로 나누게 되면 2분의 1 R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부채꼴의 넓이가 뭐라고요? 2분의 1 R 제곱 세타다. 자, 그런데 여러분, 자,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하나 더 만들어낼 수 있는데, 자, 2분의 1 R 제곱은 R을 두 번 곱한 거잖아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근데 우리 좀 전에 이 R 세타가 보이나 뭐였습니까? 부채꼴의 호의 길이었거든요. 자, 그래서 우리 이제 요 아이를 2분의 1 R L, 그죠? 자, R 세타, R 세타를 L로 바꿨습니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. 그죠? 반지름하고 자, 중심각을 알 때, 그리고 반지름하고 자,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알 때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여러분 두 가지 외워주셔야 됩니다. 자, 부채꼴의 호의 길이 뭐라고요? 자, 얘하고 얘를 곱하면 된다. 자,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 제곱 세타입니다. 아셨죠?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2분의 1 R L 외워주셔야 됩니다.